지금은 여기는 이제 과일 쪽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. 어, 사람들이 절약해서 뭐 많이 먹는지 제가 이제 다녀보면 지금 세일이 많이 붙어 있어요. 예. 그래서 세일 날짜가 좀 많이 지난 거죠. 얘네는 당근을 이렇게 팔아요. 당근. 어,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습니다. 제가 요즘 요거 많이 먹습니다. Radish. 빨간 무. 계란값이 열두 개. 십일 불 구구, 십이 불 구구. 계란값 어마무시합니다. 만 오천 원. 오늘 제가 산 이것들인데요. 지금 가서 사온 게, 어, 요게 지금 육만 원 넘습니다. 저 보이죠? 모니터에. 저기 서 있는 사람이 접니다. 어, 굉장히 카메라가 일단 많이 설치가 됐고요. 음, 음, 제가 먹는 땅콩은 일단 값이, 어, 일 불 싸게 해주고 있고, 아, 지금 막 들어왔거든요. 저도. 어, 값들이 어느 정도 올랐나 너무 지금 놀라지 않았으면 하고 있는데, 소세지 이런 건 제가 잘 안 먹으니까, 어, 십오 불 구구. 음, 저게 몇 개가 들은 거 하나 들었는데 십오 불일 리는 없겠죠. 뭐 제가 저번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tax 뭐 얘기했다가 뭐 많은 사람들이 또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제 것도 많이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. 그냥 진득하게 보세요. 제가 먹는 요구르트는 브랜드 이건데, 어, 일단 칠 불, 칠 불 사구. 예, 한국에 비교하면은 싼지, 음, 모르겠습니다만은 옛날에 먹었을 때보다야 뭐 많이 올랐죠. 아, 코타지를 제가 먹는데 요 브랜드, 네, 사 불 칠구. 옛날에 이 코타지 엄청 쌌어요. 매장이 굉장히 한가롭죠? 네. 자, 계란이 저번에 너무 심했을 때보다는 모르겠습니다. 값이 비교가 팔 불 구구, 칠 불, 이렇게 한국에서 말하면 마트에서 파는 이게 많이 놓은, 많이 이렇게 먹을 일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런 것들의 값은 계산을 하셔서 한국의 물가랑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계란도 어, 코로나 때보다는 조금 거의 비슷한 것 같네요. 거의 비슷하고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예, 올랐다 라는 이야기에 비해 저는 이렇게 그렇죠. 하기야 뭐 일 불, 이 불, 일 불 천 원, 천오백 원만 올라도 뭐 엄청 많이 오른 건데 어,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침에 먹는 네, 시리얼 대타이죠. 예, 요런 게 뭐 삼 불 구십구, 근데 삼 불 구 센트, 구십 센트가 내려져 있고, 옛날에 이거 두 개 뭐 오 불 그랬던 것 같은데요. 일단 모든 물가는 이제 올라서 어, 어, 미국 사람들은 used 돼서 그냥 쓰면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. 저 또한 네 그렇게 이제는 뭐 크게 비중을 안 갖게 되네요. 어, 또요. 요걸 사야 되는데 뭐 몇 불 올랐네요. 예, 뭐 할 수 없죠. 아, 굉장히 사람들이 조금 찍히는 걸 <laughs> 많이 싫어해가지고 <laughs> 무섭게 노려가서 찍는 사람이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미국 지금 상황 조금 보시라 이렇게 생각하고요. 아, 이제 물 쪽으로 왔는데요. 음, 음, 음. 음, 제가 먹는 물 음, 값이 이 불 사구. 엄청 값이 원래 십, 이십삼 불, 이십삼 불 구구였는데 구 불 구구. 오, 갑자기 십사 불을 내렸어요. 어, 그래서 하나 제가 샀는데, 음, 이거는 이제 야채 쪽.
예, 미국 바나나가 되게 맛있는데, 음, 뭐 우유를 이렇게 얹혀놓고 제가, 예, 또 촬영을 하고 있는데 무지무지 힘듭니다. 제가 지금 팔에는 이렇게 잔뜩 뭘 들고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휴, 어, 촬영을 하고, 마트, 저희 동네 마트예요. 음, 동네 마트 모습이고, 다 너무 무거워가지고, 음, 제가 이렇게 일부만 샀고, 미국 할아버지 거. <clears throat> 이게 웬일입니까? 껌은 진짜 표시가 나네. 이게 이 불 오십이었는데 사 불 구십. 아, 이건 진짜 많이 올랐다. <clears throat> 네, 찍는 거 저기에서 제가 다른 척 하면서, 음, 이렇게 지금. 여러분, 마스크 제가 여기 또 감기하고 코로나가 돌고 있어서요. 어, 계속, 음, 하고 다녀야 되고, 마, 어, 마이크가 없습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일 보면서, 어, 뒤에 보시면 알지만요. 어, 시장 본 거 이렇게 놓고 지금, 음, 촬영하고 있습니다. 미국에 오면 이게 아침에 제 운동, 유산소 운동법이고요. 한 번에 차를 가져가서 다 사오면 편하죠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냥 제가 다 들고 그리고 다녀요. 운동에, 짐에서 운동하는 건 십수년을 해서 지겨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산소하고 웨이트는 이제 이따가 또 내려가서 하려고 하고요. 아, 오늘 너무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가지고, 예.